안녕 하미들. EBS 수능특강 영어 독해 연습 오십삼 페이지 십이 번 지문입니다. As we live in a world made of software, 소프트웨어로 만들어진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있으므로 programmers are the architects. 컴퓨터 프로그래머들이 일종의 건축가입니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문장은 어, 프로그래머가 건축가다. 이 문장을 한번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The decisions they make, 그들이 만드는 결정들은 guide our behavior, 우리의 행동을 이끈다. 그들의 결정에 따라서 우리 행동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때의 they는 당연히 앞에 나왔던 programmers들을 지칭을 하는 대명사입니다. 프로그래머들의 결정에 따라 우리 행동도 바뀌어질 수 있다라고 하네요. 그러면 어떤 식으로 바뀌어질 수 있는지 두 가지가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when they make something newly easy to do, 그 프로그래머들이 어떤 것을 새롭게 하기 쉽게 만들어 주었을 때는 we do a lot more of it. 우리는 그것을 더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내용은 파란색으로 한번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if they make it hard or impossible to do something. 어떤 일을 하는 것을 어렵거나 불가능하게 만들어 준다면 이때의 they도 당연히 programmers들을 지칭을 합니다. 그런데 이때는 it이 해석이 전혀 되지 않아요. 자리만 차지하고 있어요. 목적어 자리에. 가 목적어, 진 목적어 이렇게 정리를 해보고요. 이번에는 뭔가 어렵거나 불가능하게 프로그래머들이 만들어 버리면 우리는 그것을 덜 한다라고 했습니다. 이번에는 노란색으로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사실 이 필자가 하고 싶은 말들이 거의 윗부분에 다 소개가 되었습니다. 우리 사회에서 프로그래머들이 엄청 중요해요. 우리는 소프트웨어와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사회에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들의 결정에 따라서 일 번 상황이 되기도 하고 이 번 상황이 되기도 한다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부터는 보다 구체적인 예시들이 나오는데요. When coders made the first blogging tools in the late nineties and early two thousands. 자, 여기에서 보시면 coders라는 사람들이 나왔는데 이거는 또 뭘까요? 앞에서 나왔던 programmers들을 들의 동의어입니다. 코드를 만드는 사람이니까 프로그램을 만들 때 코드로 만들잖아요. 동의어다라고 정리를 하시고 그 프로그래머들이 첫 번째 예는 blogging tools, 블로그 도구입니다. 구십 년대 말과 이천 년대 초반에 블로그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소프트웨어를 개발을 했나 봐요. 그랬을 때 it produced an explosion of self-expression. 자기 표현의 폭발이 일어났다라고 하는데요. Explosion은 빵 하고 터지는 폭발인데 어떤 일이 급증하게 되었을 때 나타낼, 나타낼 수 있는 그런 표현입니다. 블로그 도구를 개발을 해주니까 사람들이 너도 나도 사진도 올리고 글도 올리고 자기 표현을 폭발적으로 하기 시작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까 처음에 봤던 일 번의 구체적인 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When it's suddenly easy to publish things, 뭔가 출판하는 것이 갑자기 너무 쉬워졌을 때, 이때 it은 가짜 주어, to publish가 진주어 이렇게 또 정리를 해보고요. Millions more people do it. 수백만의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합니다. And when programmers invented file sharing tools around the same time. 그리고 또 이제 두 번째 예시가 나오는데 이번에는 file sharing tools라고 합니다. 파일 공유 도구, 파일 공유 프로그램인데 이거를 또 개발을 했대요. 그 시기는 around the same time이면 대략 비슷한 시기니까 이것도 구십 년대 후반, 이천 년대 초반을 지칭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때에는 a shudder ran through the entertainment industries. 연예 사업 전반에 걸쳐서 a shudder가 통과했다. Shudder라는 것은 아랫부분에 전율 몸서리예요. 우리가 깜짝 놀라거나 그랬을 때 몸이 부르르 떨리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shudder라고 하는데 뭔가 충격적인 게 있었나 봅니다. 그 이유는 as they watched their lock hold on distribution suddenly evaporate. 우리가 watch라는 것은 보다, 지각동사 또는 감각동사로 분류를 합니다. 그래서 목적어가 목적 보어 하는 것을 보는데 이 뒷부분에 동사 원형 형태가 온다라는 거 다 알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evaporate의 동사 원형 형태 한번 챙겨봐 주시고요. 그들은 lock hold, lock hold의 뜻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잠금 장치예요. 여러분이 기, 어, 전자기기 같은 데 보면 lock, unlock이라는 버튼도 있을 거고 hold라는 버튼도 기억이 나실 겁니다. 그래서 잠궈서 hold 딱 묶어버리는 거죠. 그런데 distribution은 배포예요. 뭔가 파일 같은 거를 뿌리는 거를 distribution이라고 하는데 배포에 있어서의 잠금 장치가 suddenly 갑자기 evaporate 증발해 버리는 것을 봤기 때문에 shudder 전율을 느끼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Evaporate는 원래 증발하다인데요. 증발해버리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뭔가 사라지죠. 그래서 사라지다 라고 의미를 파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In fact, 사실은 그들은 fight back. Fight back의 과거형인데 반격했다라는 뜻입니다. 그들은 by ing 함으로써 반격을 했는데요. Hiring their own programmers to invent the digital rights management software. Digital Rights Management라고 하면 이때 right는 저작권이에요. 디지털 저작권 관리 소프트웨어 같은 거를 invent, 개발을 하기 위해서 자신만의 프로그래머들을 개발, 그 hiring, 고용을 한 겁니다. 즉 무분별하게 파일이 공유되면 손해 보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막는 프로그램을 개발함으로써 fought back, 반격을 했다라는 뜻인데요. Putting it in music and film releases. Release는 출시를 하는 겁니다. 음악 출시품과 film, 영화 출시품에 그 디지털 저작권 관리 소프트웨어 같은 거를 넣어서 이제 해결을 한 겁니다. 그래서 당연히 이때의 it은 앞에 나왔던 디지털 저작권 관리 소프트웨어를 지칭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 결과 어떻게 되었을까요? Making those wares trickier for everyday folks to copy and hand out to their friends. Everyday folks라는 것은 매일매일의 사람들, 즉 평범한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평범한 사람들이 카피, 복사를 해서 친구들한테 hand out, hand out은 나누어 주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런 음악 파일이나 영화 파일을 나누어 주는 것을 trickier, tricky라고 하면 좀 어렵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비교급 형태가 나왔으니까 예전보다 더 어렵게 만들어 버리는 겁니다. They try to create artificial scarcity. Artificial, 인공적인, 인위적인, scarcity라고 하면 희소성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런 음악이나 영화의 파일의 희소성을 인공적으로 증가를 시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함으로써? 디지털 저작권 관리 소프트웨어 같은 거를 설치를 해서 무분별한 복제를 막음으로써. If wealthy interest, 이때 interest는 이익 집단이라는 뜻인데요. 부유한 이익 집단은 don't like, 좋아하지 않는데요. What some code is doing, 어떤 어떤 소프트 어떤 코드가 하고 있는 일이 마음에 들지 않아요. 그렇다면 if에 절로 걸리는 겁니다.
만약에 부유한 어떤 사람들이 이 코드가 하는 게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돈이 많으니까, 부유하다고 했으니까 they will pay to create software. 그들은 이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데 pay, 비용을 지불하게 될 것인데 that fights in opposite direction. 반대 방향으로 싸울 수 있는, 즉 아까 나왔던 반격하다, fight back을 다른 표현으로 나타낸 것입니다. 반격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를 또 개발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마지막 문장 함의 추론의 핵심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Code gives and the code takes away. 이때는 사실 선생님도 이런 낱말들이 그렇게 익숙하지는 않는데요. gives는 gives, 우리가 아는 이 주다라는 동사의 고어로 보시고요. 그 다음에 take away는 다시 빼앗아 가는 거잖아요. 이 takes의 고어가 takes라고 하네요. 그래서 마지막 문장을 일단 해석을 하면 코드가 주고 코드가 빼앗아 간다라는 뜻입니다. 그럼 이것은 본문에서 아까 우리가 형광펜으로 정리를 해볼게요. Code gives. 코드가 생겨서 뭔가 쉽게 만들어주면 많은 사람들이 하게 돼 있고 또 그거에 부작용이 생기면 또 다른 코드를 만들어서 그거를 불가능하거나 어렵게 만들면 또 사람들이 덜 하게, 파일의 무단 복제나 무단 공유 같은 거는 덜 하게, 이런 식으로 코드가 우리의 행동을 결정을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코드를 만드는 사람들은 누굽니까? 소프트웨어 프로그래머스잖아요. 프로그래머잖아요. 그래서 아까 맨 처음에 보라색으로 프로그래머들이 우리의 행동을 결정을 한다라고 주제문을 잡아 보았습니다. 그러면 아래 보기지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일 번 Software programming directs our behavior. 소프트웨어 프로그래밍이 우리 행동을 유도한다. 정확하게 이 문장입니다. 그래서 이 문장은 우리가 아까 맨 처음에 봤던 이 보라색 부분 있죠. 요거랑 일맥상통하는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 이유는 어, 코드가 쉽게 만들어 주기도 하고요. 코드가 또 어떤 거는 어렵게 막아서 빼앗아 가버린다. 어떤 할 권리를 빼앗아 가기도 함으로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색깔로 정리를 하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문제를 풀 수도 있고 이 전체의 구조나 이 글쓴이의 생각 전개 방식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됩니다. 이 번 Software users are monitored wherever they go. 소프트웨어 사용자들은 어디를 가든 모니터, 감시받는다 내용은 아니고요. Gives and take is the foundation of any relationships. Give and take는 모든 관계의 기본이다. 맞는 말이지만 본문의 내용은 아니었고요.
We cannot expect the wealthy to do good to others. 부유한 사람들이 다른 사람한테 선을 베풀 거라고는 기대하지 않는다. 이거는 전혀 관계가 없고요. Code switching is crucial in a dynamic digital world. Code switching은 말을 바꾸는 거예요. 영어를 하다가 한국어를 하고 한국어를 하다가 중국어를 하고 이렇게 code switching 하는 것은 역동적인 디지털 세상에서 중요하다. Code switching이 코드가 나왔다고 code switching을 쓴 것 같은데요. 여러분을 헷갈리게 하기 위한 거고 전혀 상관없는 말이었습니다. 정답은 일 번입니다. 그러면 본문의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보면 컴퓨터 프로그램이 규정하는 세상, 우리의 행동 방식을 결정을 한다라고 정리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지문의 주제는 여기 보라색 부분, 보라색 부분, 이 부분을 주제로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어휘 목록 한번 살펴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Architect, 건축가, coder, 컴퓨터 프로그래머, explosion, 폭발적 증가, 폭발, publish, 발표하다, 출판하다, distribution, 배포, 유통, evaporate, 사라지다, 증발하다, digital rights management, 디지털 저작권 관리, release, 출시, 개봉, ware, 제품, 상품, tricky, 까다로운, 힘든, everyday folks, 평범한 사람들, artificial, 인위적인, scarcity, 희소성, 품귀, interest, 이익 집단, code, 코드, in the opposite direction, 반대 방향으로, gives, gives의 고어, takes, takes의 고어. 이 정도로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정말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오십삼 페이지까지 선생님이 정말 많은 동영상을 열심히 찍어서 올렸는데 선생님의 설명이 도움이 잘 도움이 되기를 기대를 합니다. 친구들이 물론 수행평가를 통해서 모든 지문을 정말 열심히 준비를 해서 발표를 잘 해주었고요. 거기에다가 선생님의 설명을 추가를 하면 우리 하미들 이 차 고사 대비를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네, 모두 시험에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이것으로써 오십삼 쪽 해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끝. 안녕, 하미들.